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서울 강동구 둔촌동 주공아파트 재건축 관련 영상입니다. 둔촌동 재건축 지역은 단군 이래 전국에서 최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무려 세대수가 일만 이천 세대 이상이 됩니다. 둔촌 재건축 지역은 지금 현재 단일 사업장으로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재건축 사업이고, 둔촌 주공 재건축 아파트는 현재 선분양과 후분양을 두고서 현재 분양가 상한제 시행기간이 채 일 개월도 남지 않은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재건축 지역입니다. 재건축 재개발 관련 구역은 건축 특성상 건축 공사기간이 상당히 소요가 많이 됩니다. 조합 설립 인가 이후부터 공사 착공, 그 다음에 공사기간, 그리고 준공시까지의 이제 소요기간 내에 조합 총회를 거쳐서 조합원과 시공사 간의 협의가 있으면 실제 공사 도면이나 설계 계획, 그리고 평면 계획 등이, 그리고 실제 분양할 수 있는 평형대의 평형수도 일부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설계 계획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해 두시면은 다음 영상을 올릴 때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은 현재 건폐율이 십팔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용적률이 이백칠십삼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칠 층에서 삼십오 층 규모의 전체 동수가 팔십오 개 동입니다. 전체 세대수가 일만 이천 세대가 넘는 전국 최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둔촌 주공아파트 재건축은 이천구 년도 십일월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공칠월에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공오월 관리처분 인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현재는 일반 분양 일정을 진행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둔촌동 주공아파트는 만일에 선분양이 된다면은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고분양가 관련 기준에 맞춘 삼 점 삼 해배당 이천구백칠십팔만 원의 일반 분양을 해야 됩니다. 만일 일반 분양을 받으면 로또 당첨에 버금가는 전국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둔촌동 주공아파트 재건축 지역 주변 교육시설로는 동북고등학교, 그리고 한산초등학교, 그리고 한산중학교, 선린초등학교, 보송고등학교, 보송중학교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단지 내에 초등학교 몇 개가 설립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변 교통 환경을 보면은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지하철 오 호선 둔촌역과 구 호선 둔촌 오륜역이 연결이 되는 교통 역세권 지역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개통 예정인 제이 경부고속도로 초이 아이씨가 오 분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강동역에서 오 호선 노선을 직결로 하는 사업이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변 편의복지시설로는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아산병원, 이마트, 이랜드 리테일, 홈플러스 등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 교육, 교통, 그 다음에 편의복지시설로 서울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서 가장 뜨거운 지역으로 부상하고 있는 재건축 지역입니다. 둔촌주공아파트 재건축 지역은 일만 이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로서 서울 최대 규모, 전국 최대 규모의 지방 소도시의 신도시급에 버금가는 대규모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꼭 해두시면은 다음 새로운 영상을 올릴 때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